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, 운동 속도, 그 다음에 중량, 횟수예요. 그래서 감이 안 오실 때는 천천히 횟수를 많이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감이 좀 오시면은 중량 가보시고, 이 이두 운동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퍼스트의 이준호입니다. 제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지만 요즘에는 잘 먹는 운동, 그리고 요즘에는 안 하지만 예전에 잘 먹었던 운동, 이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예전에 제가 정말 팔 운동을 많이 안 했었거든요. 요즘에 팔 운동을 자주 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가장 잘 먹는 팔 이두 운동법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시죠. 레즈고! 여러분, 더 이상 냉장고는 필요 없습니다. 실온보관 닭가슴살 무려 백 그램에 단백질이 삼십일 그램, 퍼스트미트 황당. 네, 제가 여러분 예전에는 팔 운동을 많이 안 했었어요. 이게 뭐 예전에도 몇 번 설명드렸었지만은 팔 운동을 되게 강조를 안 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, 제가 작년부터는 팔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. 그래서 팔도 많이 두꺼워졌다고 좀 전 느껴요. 여러분이 보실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은, 근데 팔 운동을 할 때 저는 이두의 느낌을 너무 못 잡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었거든요. 이것도 다 다뤄드릴 거예요. 왜냐면 요즘에 안 하지만은 예전에 이렇게 감을 잡았다고 말씀을 드릴 건데, 오늘은 제가 요새 최근에 제일 자주 하는 첫 번째 이두 운동이에요. 제가 이 운동은 운동 첫 번째 합니다. 근데 이거 좀 아쉽게도 저희 포공이 여러분들 중에 운동 초급자분들은 이 운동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운동은 이두에 집중을 해야 되는 운동은 맞는데, 어, 다른 데에 개입이 좀 심해요. 하지만 이두에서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필요한 게 인클라인 벤치가 필요해요. 칸수는 세 칸에서 네 칸 사이가 좋거든요. 네, 이거는 본인한테 맞춰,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허리에 부담 안 가는 높이로 걸쳐서 할 거예요. 걸쳐서. 근데 이거는 바로 하나 덤벨로 하나 상관이 없어요. 하지만 저는 이지 바를 되게 선호합니다. 이지 바가 없는 곳도 많겠지만 없는 곳에서는 덤벨로 대체해 주시기 바랄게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먼저 열 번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운동이 왜 좋냐면은, 먼저 왜 하지 말아야 되냐, 초급자분들이. 어, 우선 이두의 힘만 집중해서 써야 되는데 이거는 되게 앞어깨의 개입이 좀 심해요. 그래서 이거 통제할 수 있는 분들이, 어, 사용하시면 좋아요. 앞어깨에 힘이 안 들어갈 수는 없는데 이걸 얼마나 이두로 통제할 수 있냐. 그래서 초급자분들은 살짝 이걸 감잡기가 어려우실 거예요.
그래서 초급자 분들 이상, 그러니까 막, 어, 내가 이두의 느낌을 알고 어느 정도 느낌이 잘 잡으시는데 이거를 내가 이두의 힘으로 끌어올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첫 번째 이 운동의 좋은 점은 대부분 그냥 컬을 하실 때 가동 범위가 안 나와 이렇게 쫙 안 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저도 그런 편이고, 그래서 고중량을 칠 때 가동 범위 여기다 멈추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제가 몸을 기대는 순간에 관절에 부담이 안 가게 쫙 펴져요. 사람마다 다른 케이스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서서 이두 컬을 할 때는 가동 범위가 걸리거든요, 이렇게. 근데 여기는 가동 범위가 전혀 걸리지 않아요. 너무 편해요. 여기서 그냥 가장 중요한 건 팔꿈치의 고정이에요. 팔꿈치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. 흔들리면 팔꿈치가 고정이 생긴 상태에서 그대로 접는 거예요. 그대로 접는 거. 이게 포인트입니다, 여러분. 이두에 어, 저 개인적으로 피크가 되게 낮았는데 펌핑 안, 안 된 상태거든요. 근데 이두 피, 피크가 많이 올라갔어요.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전완근 때문에 팔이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슬슬 팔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저는 이 운동을 첫 번째로 해요. 근데 이 운동을 첫 번째로 하시기 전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웜업, 웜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. 가벼운 무게로 충분히 풀어주시고, 아니면 제 유튜브 영상에 케이블로 하는 이두 감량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걸 해주신 다음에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관절이 충분히 풀린 상태에서 해주시길 바라겠고, 너무 고중량 선택하지 마세요. 처음에는 이십 회, 삼십 회 할 수 있는 무게를 하신 다음에 맞춰 나가서 열다섯 개에 맞출 수 있게끔. 저 같은 경우는 십 킬로그램로 먼저 몸을 풀고요. 그 다음에 십오 킬로그램로 한 다음에 삼십 킬로그램로 바로 넘어가요. 대부분 헬스장에 삼십 킬로그램 이상이 별로 없어요. 삼십 킬로그램로 저는 최고 중량을 치거든요. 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로. 이두 운동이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, physique 선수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가장 좋은 어깨는 separation이 좋은 어깨잖아요. 이 앞에 라인이 파지려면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은 이두 운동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접었을 때 갈라지는 부위, 이 부위가 어깨 운동만으로 충분히 생기긴 하지만 어떤 분들은 어깨 크기를 더 커 보이기 위해서 팔 운동을 덜 하시는 분도 계세요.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요즘 physique의 트렌드는 이두 운동을 같이 해줘서 더 근육이 파이게끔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운동, 이 운동이 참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저 현재 지금 제가 다이어트가 하고 있는 중이 아니지만 지금 보시면은 좀 예, 보이실 거예요. separation이. 지금 몸무게가 백십 킬로그램인데도 수중에 세웠더니 앞어깨도 파였더라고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이두 운동을 하시면서 점점 파여가는 근육의 모습을 보시면서 어, 더 향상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포인트 집어드리, 한 번 더 집어드리자면은, 내가 기댔을 때 허리에 힘이 많이 과도하게 안 들어간 상태 기대주시고 딱 펴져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들어 올릴 때 확 들어 올리는 게 아니에요. 들어 올릴 때 측면 근육을 느끼면서 들어 올려, 안녕 들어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내려갈 때도 이거 살짝 멈춰줘야 돼요. 자, 첫 번째 들어, 이두가 끝 시작점이 여기잖아요. 기대가지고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려버리면은 여기에 힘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스피드를 조절하셔가지고 위에 잠깐 최고 수축 상태에서 스톱 일 초 정도 내려가 다시 버텨주고 스톱 버텨주고 스톱. 호흡은 들여 마시고 들어올 때 내쉬고 이때 중요하게 힘을 팍 빼면 안 돼요. 멈췄다가 쭉 내려가서 이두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주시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이렇게 운동한 지가 이제 한 달 정도 돼가요. physique 선수 중에서 안드레이 걔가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저보다 어리니까 어, 걔라고 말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이게 운동이라는 게 한만에 와 잘 먹는다 이것도 너무 좋지만은 해보시면서 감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전 이 운동을 처음 할 때 왜 이렇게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생각을 했는데 스피드만 좀 조절하니까 좀 천천히 해주니까 들어가더라고요, 이두에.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운동 속도, 그 다음에 중량, 횟수예요. 그래서 감이 안 오실 때는 천천히 횟수를 많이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감이 좀 오시면은 중량 가보시고, 이 이두 운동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예전에는 하지 않았지만 요즘에 하는 제 최애 이두 운동 중에 하나예요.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의 운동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레즈고! 음. 이건 클라우드 스프레이라는 제품인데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우리가 휴식을 하며 회복을 취할 때 도움을 줍니다. 운동 후에 뿌려주고 발라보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준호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클라우드 스프레이.